반드시 털어주겠다. 크크. 흠. 얼굴 놓아놔. 세배력 5천을 가지고 넉넉하게 국고도 채우고 가야겠어. 크크. 우리가 이길 확률이 엄청 높아졌다. 5천 정도 가지고 돈만 쳐들어가자. 하하. 으아. 오른쪽 손가락이 아프네. 오케이, 이제 7만원 가지고 들어가면 되지. 덤벼라. 덤벼라. 난 7만원을 가지고 쳐들어가겠다. 아니야, 2천이나 더럽으니까 6만원만 가져가도 그냥 이길 것 같은데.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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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링. 이겼다. 하하. 굿고. 따랑, 띠링. 하하. 이겼다. 오케이, 이제 전라도까지 찾아면 된다. 바닷가라니. 아하, 지역수 플러스 1. 으아! 이게 바로 인구입니다. 10만원 금방 가! 하하하하. 10만원 따위. 금방 가지. 시설개발. 상업시설개발. 오케이. 돈이 들어오고 있다. 돈이 들어온다. 세뱃돈. 뭐 이것도 금방 가겠네. 깨는 것도 이거 금방 아닌가?
이렇게 가면 그냥 깨는 것도 금방 깰 것 같은데. 세배 준비. 애교력 증대. 연구력 175. 고급을 해야겠어. 국고 9만. 9만. 일단은 인구를 늘려야겠다. 인구가 엄청 늘어났다. 하하하. 이 작은 두 나라에 18만 명이나 되다니. 헐, 개사기군. 이제 나도 50만원이 있다. 흐아. 애교력 증대를 하기 위해서 기초 세배연배를 해주지. 애교력 증대. 참 탐나는군. 50만원, 인구를 더 늘리는 게 좀 편하겠다. 30만 명, 30만 명 돌파. 와우. 엄청나군. 키득키득. 세배연구. 여기지? 이 정도면 되지. 애교력 증대, 애교력 증대. 헐, Yes. 쟤네가 몇이었지? 25,000, 60만. 꽤 많네? 2만, 60만은 금방 갈 것 같은데. 세배력이 좀, 세배력이 문제네. 잠깐만, 쟤네 25,000이라고? Yes! 잡음! 5만까지만 업그레이드 가야겠다.
한 이 정도면 5만 돼가네. 5만 됐다. 쟤네가 60만이 끌어다는 40만만 갖고 가도 이길 것 같은데. 한 20만 정도 덜 갖고 가도 이길 것 같은데. 뭐 어차피 돈도 많으니까 그냥 가져가지 뭐. 덤벼라. 하하. 나의 세배력은 쩐다. 애교력이 증대했기 때문이지. 당신 따위가 나에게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애교력 증대한 나에게 이길 수 있나? 부산. 부산이 150만에다 8만. 아이고. 150만에다가 8만은 그래도 벌기는 벌겠다. 우와! 인구 증가! 우와! 죽도록 증가했어. 인구가 증가했다. 한 번에 10만원 벌 때까지는 이 짓을 멈추지 않겠어. 하하하. 우와! 한 번에 10만원을 이 짓으로 어떻게 벌어? 5만원 이제. 12만 명만 되면 되네. 됐다. 힘들어. 됐다. 이 정도면 된다. 세 배를 연구해주지. 아하. 세 배를 연구해주지. 어디. 이게 몇이냐? 연구리 2000 이상이면 다리 근육 강화를 할 수 있다. 그냥 시설 개발을 하는 게 낫겠다. 노가다가 문제지만!
하, 하. 녹화는 한 이 정도에서 끝낼까? 아니야. 이어서.